죽이는 게 맞는 것 같았는데. 진격으로 어... 아, 어느 놈 때려도 똑같아. 안 죽었죠. 근데 치명타 터져도 안 죽어요. 여기 뒤에다가 스턴 넣고 이걸로 한 명 죽이고,
Impressive.
나 그대를 추방하노라. 아, 쎄, 쎄. 너무 쎄. 살살 때려줄래? 연거리로 한 명 죽이고
Destroyed.
한 번 더 넣고. 중독이 이제 피해가 팔이야. 여기다 극딜 넣어 그냥. 아, 피해 팔인데. 아, 안 죽었어. 얘가 또 머리 아프면 그거 쓸 것 같거든? 근데 너야. 귀찮거든 너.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나이스. 아, 힐, 파티 힐해. 우리 유지력 장난 아니네. 유지력은 진짜 좋네. 다음 니가 얘를 저항했고요. 머리 조종. 요걸로 그냥 한 명을, 아, 안 죽었어요. 어? 얘를 힐 안 주고? 그럼 넌 죽어야지. 이렇게 되면 이제 한 명씩 스턴씩 걸어주고, 얘도 스턴 걸어주고, 근데 아직 힐 좀 하고. 머리 베기. 아, 극딜 넣고, 어, 죽이고. 너 혼자 남아서 뭐 할 거야? 어, 야포. 머리 아픔? 혼자 머리가 아프고, 혼자 머리 아팠고 지금 여기다가 힐 넣고 극딜. 융그리 사격. 야, 아, 오천 원 얻으려고 진짜 별짓을 다 했네. 와,
Success so clearly in view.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버려 이거.
아이언 메이든. 아, 이게 약초. 아, 돈 필요 없는데. 버려 그냥. 여기가 마지막 전투군요. 안 돼요. 이것 봐라. 좀 영웅적으로 배지 않았냐? 그래, 닌, 너는 너무 저지른 죄가 많아. 이 뭐에 다섯 개나 있어. 저게 성녀야? 어, 가고일이다. 아, 얘 좀 불안해요. 뭔가 쓸 것 같아. 꼬리치기 뭔데? 기절. 와, 데미지 얼마 안 다는 거 봐. 뿅! 연거리 사격해야 되니까 자리 놔주고 빵.
Another abomination cleansed from our lands.
마지막 전투 가자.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두 명 스턴. 여... 너가 짜증나. 여기다 heal 넣고 여기다 heal 넣고. 부정한 수호. 아, 보호하는 애가 있구나 여기에. 죽니 너? 절대 안 죽네. 방어력이 세져가지고. 오케이, stun 걸어놓고. 와!
Quickly the tide turns.
아, 얘네 뭐야? 탱커 두 명 있네 앞에. 계속 걸어 stun. 뭐야, 얘 안 걸렸어. 죽어. 아, 안 돼요. 죽었어야 되는데.
파티 힐해. 됐다. 아씨, 제발 죽어. 팡. 방어해주는 놈이 있어가지고. 야, 얘네 독일, 독을 걸자. 그러면 여기 있는 앞에 하나 죽거든요. 빵. 오케이. 여기 봐봐.
The slow death, unforeseen, unforgiving.
독 걸려서 죽죠? 파티 계속해 그냥. 와, 치명타 팔. <gasps> 진짜 많이 차긴 한다. 나이스. 잘했어. 아주 잘했어. 못 죽일 것 같은데? 혹시나 이상한 짓 할 것 같으니까 stun 걸어놔. 봐봐, 이상한 짓 하려고 그랬어 저거. 얘 앞으로 와. 파티 heal. 이 파티 유지력 짱이다. 진짜 좋아. 그럼 얘가 이제 얘를 공격할 거야. 아니다, 그냥 내가 죽여. 요걸로. 여기 독 걸렸으니까 죽겠죠?
A death by inches.
멋있었다. 지능적인 플레이 아주 좋았죠? 기다려봐, 이거 까봐야지. 잠기지 않은 금고. 그래도 써봐 이거. 그래? 뭐야 이거.
Finding the stuff is only the first test. Now it must be carried home.
다 돌았네요. 어. 아, 힘들었다.
More bones return to rest.
아, 좋은 거 얻었어요. 그래도 회피 완전 많이 올라가고 속도 올라가고.
Devils remanded to their abyss.
노상강도가 그렇게 명중이 중요하지는 않거든. 아닌가? 오, 레벨 사. 멋있어. 뭐야, 파상풍 뭐야 이거.
In time, you will know the tragic extent of my failings.
이거 고쳐줘야 되는데 잠깐만. 다음 출정에 필요한 게 있나? 여기 한번 보고. 지명령서 안 좋아 보이네요. 완력, 천상의 십자가, 이물, 이물? 어둠의 토시. 아, 이런 건 좀 그렇고. 속도 올라가고, 문둥이 전용.
여기나 한번 가볼까요? 낭송하는 예언자. 조금 불안한데 일 레벨로 가야 돼요. 얘네들은 못 가요. 우리 신입, 신입으로 데려가야 되거든. 그럴 거면은 어, 좋은 애들 왔다. 얘네들도 한 명은 있으면 좋아요. 얘 데려갑시다. 페베, 페베, 페버릴라. 페버릴. 일로와. 어, 병영이 가득 차서 안 돼? 음, 늘릴 수 없니? 우리 얘랑은 얘랑 이렇게 둘이 붙어있으면 좋은데. 그리고 우리 삼 팟. 두 번째 팟이, 잠깐만, 두 번째 팟을 한번 짜보고, 안, 아닌 애를 좀 버리자. 버, 버린, 버리는 게 아닙니다. 어, 버리는 게 아니고 다른 데 가서 놀으라고, 다른 파티 가라고 추천해 주는 거죠. 이렇게 얘랑, 아니 너 아니야. 얘랑 여기에 뭐가 들어갔지 하나? 얘였구나. 얘랑 원래 얘거든요. 근데 얘 대신에 얘는 그냥 여기 파티에 있으라고 하고, 아 얘네 둘 아니야 아니야 잠깐, 얘네 둘은 있어야 되고, 얘가 좀 애매하고, 보난팡 얘가 좀 애매해요. 하나 둘 셋 넷. 보난팡이 좀 애매해요. 얘를 버릴까? 얘는 어차피 안 쓸 것 같은데. 야, 넌 나중에 다시 와. 음. 이렇게 하고 지금가 얘를 필요해.
The task ahead is terrible, and weakness cannot be tolerated.
어차피 증가를 필요하니까 얘를 데려오자. 해버리. 이렇게 하고 우리 기벽 고쳐줘야 되거든. 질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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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가서 파상풍 고치고.
출정 하면 하나, 둘, 셋. 그 다음 마지막 패버리 넷. 스킬 배워줍시다. 그러면 지금 파티는 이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 애매하긴 하거든. 지금 이 파티가 안 좋은 게 뭐냐면 얘가 힐이 혼자인데 얘가 그 좀 그래요. 어. <laughs> 영을, 영이 찰 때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그럼 아예 이렇게? 아니야, 얘가 있는 게 좋은 게 얘는 지금 그것까지 걸어주거든. 표시까지. 이렇게 하고 스킬을 배워줍시다. 아이고, 아, 이거 아닌데. 내 돈, 아. 잠깐만. 이렇게거든요? 나쁘지 않기도 하고. 음, 지금 중간인가요? 중간이면은 요런 것도 배워가면 좋, 좋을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얘 거 좀 바꿔주자. 얘 거 별로 안 좋아 보이거든요. <gasps> 야, 왜 이렇게 비싸니? 장난치니?
요거 하나 배워갑시다. 아, 네 개야? 네 개면 잘 배웠네요. 음. 가보자. 가도 되겠죠? 불안하다. 뭔가 안 한 것 같아. 어... 너 스트레스라도 하나 회복해라. 아! 폰. 와, 얘는 장난 아니다. 엄청 많네. 파란색, 노란색. 자, 가봅시다. 낭송하는 예언자 처치하기. 모자른 것만 못하다고 많이 들고 가. 아, 몰라, 가.
Excavations beneath the manor were well underway when a particularly ragged indigent arrived in the hamlet. This filthy, toothless miscreant boasted an uncanny knowledge of my ambitions and prognosticated publicly that, left unchecked, I would soon unleash doom upon the world. The echoes of his mindless tittering reverberate maddeningly.
벌써. 아, 안 돼. 아, 스트레스 이거 씨. 제발 마음껏 아무거나 좀 만지지 말아줄래? 부탁이니까. 나이스.
Executed with impunity.
비도 갔다가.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요. 멍멍이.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야!
To the pit.
좋았다. 그 다음 얘 갔다가 끌어오면 되는데 일단 표식 찍고.
들어와. 물어. 총검 찌르기. 오, 피했어. 일까지 한 번에. 일! 와.
Continue the onslaught.
뭐야 이거.
Destroy them all.
뭔가 엄청 많이 나왔어. 와, 뭔가 많이 좋네요. 음. 아, 제발요. 아, 좋아요. 마음껏 좀 만지지 말아줄래? 피해 증가네. 피해 증가 얘가 해야 되는데. 아, 지 멋대로요 아주. 가자. 제일 먼 곳이니까 아마 여기 있겠죠? 아, 씨, 진짜. 아, 진짜. 아, 지네끼리 계속 만져놓고 아주 난리 나는구만.
Packs laden with loot are often low on supplies.
어? 야, 니들끼리 만지라고 만든 아이템들이 아닌데. 어? 여기 있을 수도 있겠구나. 하지만 전 여기 있을 것 같네요. 만지지 마, 좀. 유골가루 감염됐다고? 아, 감염도 되는구나. 아니, 저거 그냥 뭐 주는 건 줄 알았는데 항상. 이런 성스러운 거는 무조건 성수예요. 피해 오십. 야, 니가 극딜 가자. 요, 요놈. 빵! 아, 안 되네요. 제발. 오케이. 역시 피해 오십 퍼센트 증가한 게 이렇게 좋지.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아, 좋아.
Begone, fiend!
아, 얘 마음에 들어. 아까부터 혼자 다 하는 느낌이야. 저 친구 혼자. 상처할게. 으아파카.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끌어와. 야, 계속 갈, 상처할게. 와,
Destroyed. Be wary.
잠긴 석관. 아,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뭐야 이거? 회피? 와, 회피 미쳤어. 야, 이거 착용해 그냥. 씨, 난리나. 가자. 출혈이 심하다고? 안 나는데? 아이고, 그냥 만지기 좀 애매하네 이제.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기습 나이스! 기습이면은, 아, 넌 그냥 치료하자. 왜냐면 어차피 삼 열 공격하는 애를 많이 했기 때문에 요걸로 한 대 때리고, 그다음에 비, 단검으로 투섭해서 죽이고,
Another one falls.
하나는 기절로 잠수시켜놓고, 머리를 극딜해주고 표식해줘. 얘가 얘가 공격이 안 되고, 아, 얘가 죽일라 했는데 얘가 공격이 안 되고, 아, 좋지 않아. 이걸로 죽어봐.
Their formation is broken. Maintain the offensive.
아, 시체 극딜. 피지컬 게임인가요? 어이. 펀치!
As victories mount, so too will resistance.
버려도 될라나? 음식 많이 남았는데.
Even the cold stone seems bent on preventing passage.
아니, 함정 발동!
<gasps> 뭐야? 야, 씨, 뭔가 많이 줬다. 돈, 돈 진짜 많거든요, 저거? 버려야겠다.
The match is struck. A blazing star is born.
제발 있어라, 보스! 네? 여기나 여기네, 그러면? 괜히 왔잖아. 아, 이거 또 음식 또 이제 모자르게 하려고 또, 어? 큰일 났네, 이거. 보스 갔는데 횃불이 낮으면 어떻게 돼요? 횃불이 없으면? 어두운 상태에서 싸워야 되나? 좀 불안한데, 그러면? 얘네 파티의 가장 단점은 딜만 세지, 어? 그게 안 돼요. 그게 뭐야, debuff가 아예 없어요, 거의. 어, 잘했다. 기절 같은 게 없어가지고. 아, 이거 껴면은 속도가 하나 줄는구나. 잠깐만. 아닌데. 음, 최대 체력. 네가 해. 자리가 하나 없, 비니까 저렇게 하면. 이게 딜이거든요? 딜 올려. Nice. 아! 아, 눌렀는데. 아, 너무 늦게 봤어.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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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Nice 횃불. 바로 쓰면 되겠구만.
A handsome reward for a task well performed.
아, 이거 봐. 지금 음식 막 쓰는 거 봐. 큰일 났어요. 우리 이제 음식 부족해서 죽는 각이 나왔어요. 아래야.
Another abomination cleansed from our lands.
야, 멍멍아, 너부터 알아, 턴. 아, 안 오네, 먼저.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
뭐야, 뭐 나왔다며? 그래, 뭐 나왔으면
The way is lit, the path is clear.
있니, 왕?
We require only the strength to follow it.
여기 있다.
The madman hides there, behind the pews, spouting his mindless drivel.
놈이 알아. 놈이 안다고.
표식으로 얘가 계속 딜하고. Wow, 이십육.
Singular strike.
Singular strike. 아, 좋아. 아주 좋아. Stun 걸리니? Stun 안 걸리네. 얘가 계속 딜해. 얘네 둘이 계속 딜하고. 아, 이거 먹어야 되지. 맞아. 죄송해요. 얘는 그냥 뭐, 어, 표식 계속 넣어, 여기. 설교? 저기요. 설교하는데 왜 독이 걸리죠? 와, 딜 왜 이래, 이거. 이젠 두 명한테 돌 떨어지는 거죠? 아, 삼! 삼. 야, 이거 먹어야겠다. 이거 먹고. 앞에 거라도 부시자. 빵! 아, 뭐야. 이거 먹어도 안 좋은데? 백 퍼센트 피해구나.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떨어지면은? 아.
A hand's breadth from becoming unwound.
얘 죽었어. 독 걸려서 죽었어요.
Well struck.
죽었다.